어, 이거 봐봐. 짠. 어? 어디 갔어? 치발기 어디 갔어? 포도. 까꿍! <laughs> 또 해볼까? 야! 어? 어디 갔지? 여기 있어? 여기 맞아? 어, 까꿍!
에? 에?
안 보고 좋아하는데? 또, 또 해볼까? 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에? 어디 갔을까?
마술이야? 마술! 재인아! 이거 봐! 까꿍! 어디 갔어? 재인아 어디 갔어? 어? 어디 갔지? 까꿍! 어?
가만히 있어봐봐. 지가 찾을 때까지.
재인아 어디 갔어 치발기?
어디 갔어? 치발기 어디 있을까? 응? 응? 치발기 어디 있을까?
어?
오!
어? 이게 뭐야?
오! 오! 오!
어?
오! 찾았다! 잘 찾았다!
찾았다. 아, 여기 있었구나.
음. 없다 놀이?
어, 물체가 갑자기 없어지면은 그래서 그런 걸로 이제 놀이로 대상 연속성을 획득한대.
음. 음.
엄마, 엄마 어디 갔어? <laughs> 좋아는 하는데 확인 안 해.
음. 아직은 어려서 그런가?
음. 엄마 없다. 까꿍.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니 시발기를 손님 내 동생이 치시면 어떡합니까?
그래, 어떡합니까?
까꿍.
어? 어? <laughs>
음, 까꿍.
어? 어? 기분이 이상한데? <laughs>
까꿍. 까꿍. 다른 놀이도 변질된 것 같은데 지금.
음, 깍꿍놀이 됐다. 어딨지? 치발기 어디 갔지?
까꿍.
어, 찾았어, 이제.
또 내서
응? 응? 살짝 졸린 것 같다.
자고 싶다 지금. 어, 이불 놀이 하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어.
<laughs> 이불 놀이, 이불 놀이.
예.
<laughs> 또 이불 놀이, 이불 놀이, 이불 놀이. 짜증났다. 이불 놀이. 엄마가 해볼까? 엄마 이불 놀이.
어?
간지 간지 해볼까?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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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laughs> 엄마 머리카락 재인아.